축구를 보다 보면 경기가 멈추지 않고 흐르는 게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반면 농구나 야구는 타임아웃, 이닝 교대 등 자주 멈추고 다시 시작하는 구조죠. 근데 왜 그럴까요? 모든 스포츠가 정지와 흐름을 조절하는 철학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그 종목이 주고 싶은 리듬감과 몰입감의 문제죠. 축구는 흐름의 스포츠입니다. 경기는 사십오 분씩 전후반으로 이어지고 중간에 멈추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파울이나 부상 시에도 경기를 최대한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려는 문화가 강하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축구는 공간과 시간 속의 흐름을 즐기는 경기이기 때문입니다. 경기를 쪼개지 않고 리듬을 끊지 않음으로써 플레이어와 관중 모두 경기의 흐름에 몰입하게 만들죠. 반면 농구는 멈췄다가 다시 빠르게 시작하는 템포형 스포츠입니다. 이십사 초 공격 제한, 타임아웃, 쿼터제 진행 십이 분씩 사 쿼터. 농구는 공격과 수비의 리듬감이 핵심이에요. 짧고 굵게 속도를 쥐락펴락하는 재미. 여기서 타임아웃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전략적 리셋 버튼의 의미를 가집니다. 흥미로운 건 엔비에이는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멈춤을 더 자주 허용합니다. 그 이유는 마지막 순간의 극적인 연출을 위한 계산된 흐름이죠. 야구는 오히려 정지 상태에서 시작하는 스포츠입니다. 투수와 타자의 맞대결, 이닝마다의 교대, 한 타석 한 타석이 독립된 사건처럼 구성되죠. 그렇기 때문에 야구는 정지와 집중의 스포츠라고도 불립니다. 매 순간 다음 플레이를 예측하고 심리전을 거는 과정이 핵심이죠. 경기의 흐름을 일부러 멈춰놓고 그 안에서 전략과 집중도를 최대치로 끌어올립니다. 정지와 흐름의 차이는 그 종목이 가진 본질적 재미 포인트에서 나옵니다. 축구는 흐르는 리듬을 느끼는 스포츠. 농구는 빠르고 짧은 반응을 즐기는 스포츠. 야구는 멈춤 속의 심리전을 음미하는 스포츠. 그리고 관중의 시청 패턴도 영향을 줍니다. 축구팬은 구십 분을 한 호흡으로 즐기고 농구팬은 짧은 순간의 스릴을 선호하며 야구팬은 서서히 쌓이는 긴장감과 여유를 즐기죠. 스포츠는 단순히 뛰고 던지고 치는 게 아닙니다. 흐름을 이어갈지 멈출지 그 선택 하나하나가 그 종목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멈추지 않아서 몰입되는 축구. 일부러 리듬을 깨며 전략을 짜는 농구. 멈춘 순간에 모든 게 담겨있는 야구. 당신이 좋아하는 스포츠는 과연 흐름의 스포츠일까요? 정지의 스포츠일까요?